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성폭행 피해 신고자가 여고생이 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고등학교 2학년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 참 이 성폭력이 대한민국에는 왜 없어지지 않을까요? 지금 보세요. 이런 성폭력이 얼마나 지금 많이 나옵니까? 이 나라가 어디로 갈란지 모르지만은 적어도 우리가 이는 10대 학생들만큼은 안 건드려야 되지 않느냐 말입니다. 어떻게 해서 이 대한민국이 성폭력으로 얼룩지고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성폭력 나라라고 인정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인권도 없는 나라고 이제는 이래서는 외국에 나가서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. 손가락질 받기 딱 맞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왜 이런 고등학생이 극단적 선택을 해야 되고 하는지 말입니다. 조사를 받다가 지금 그렇다 하는데 지금 어떻게 됩니까? 경찰한테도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. 이렇게 해가 성폭력으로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도 어떤 국회의원이 한 사람이라도 성폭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느냐 말입니다. 300명 국회의원들이 전부 다 수출해야 됩니다. 이래서 성폭력을 어떤 식으로든지 우리가 막아야 되는데 막지 못한 기성세대들이 문제고 또 저도 그에 대해서는 기성세대로서 책임이 있습니다만은 이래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우리가 얼마든지 다른 방법이 있지 않느냐 말입니다. 꼭 그 10대들을 성폭력을 해야 되느냐 말입니다. 부모들도 관리를 철저히 좀 해야 됩니다. 낳았다고 다 자식이 아닙니다. 자식의 관리를 못하면 부모 자격이 없습니다.